아, 지금 완전 개미지옥이에요. 개미지옥. 매지가 끝이 없네. 지금 며칠째 매지 넣고 있는데 갈수록 시가, 실력은 느는 것 같은데 지금 여기 보면 위에 부분만 넣고 있거든요. 근데 끝이 안 보여요. 언제 다 넣나. 이 매지도 매지였는데 어제는 갑자기 저 위에 상, 상 거는 거 있어? 뭐 뽕이라고도 하고 아다리라고도 하고 또 여기 이 부분, 여기 위에 이거 붙은 이 부분, 저거를 해달라고 해가지고 어제 여기 저거 다 돌리는데 여섯 시간 걸렸어요. 근데 저거 할 때마다 맨날 느끼는 거지만 원래는 저거 타일 붙이는 애들한테 해달라고 했었는데 <clears throat> 안 해가지고 내가 어쩔 수 없이 하긴 한 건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저거를 딱 일을 시키기도 좀 그래요. 이게 저거 말하자면 서비스 개념인데 서비스 개념 치고는 일이 너무 많아요. 맨 꼭대기라 손도 잘 안 닿는 데다가 아래 걸어 내려왔다 걸어 올라갔다 하려면은 어제 해보니까 진짜로 다섯 시간 걸렸거든요. 저 혼자서. 그러니까 이게 저게 원래 우리 일이 맞나, 저거 걸 때마다 열받는데 아 모르겠어요. 저거는 상은 저렇게 걸어줘야 되는 건지. 저거는 근데 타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짜증나요. 저거 상 거는 거. 저거 씨. 아무것도 아닌데 저거. 근데 아무것도 아닌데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서 아, 아무튼 그런 아픔이 있습니다. 지금 오늘 저 아다리 때문에 싸웠어요. 저거 맨 위에 저거 저거를 이제 조금 드문드문 붙였더니 더 촘촘하게 붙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근데 <clears throat> 어제 시간 정도 걸려서 저걸 다 붙여줬거든요. 이 큰 데를 저렇게 다 붙였는데 어, 그러면서 그 중, 중국 사람 비하하면 안 되는데 중국 사람이 하는 얘기가 못 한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저걸 더 촘촘하게 대달라는데 나름 내가 나름 좀 열심히 해줬는데 또 더 해달라고 하는 것 때문에 좀 승질이 나가지고 안 해준다고 했더니 또 그 천장 이 얌생이 같은 놈이 반장이 있거든요. 아, 그 얍실하게 돌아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. 뭐 일만 있으면은 갖다가 어? 쪼르륵 올라가가지고 얘기해가지고 아무튼 저 붙인 게 안쪽으로 수직이 안 맞는다고 또 그런 걸 트집 잡아가지고 아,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무튼 아, 너무 짜증나가지고 아무튼 지금 해주고는 있는데 너무 열이 받더라고요. 아, 저게 뭐라고 저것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나. 아, 현장 이것만 하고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타일 다른 거 그냥 난리를 하든 뭘 하든 하는 게 낫지. 이거 이거 저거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네요. 차장하고도 싸우고 아, 열받아가지고. 지금 머리 좀 식히느냐고 안동 때문에 와 있는데, 아, 근데 일을 하다 보면은 앞공정이 잘못한 게 있으면 뒷공정이 커버를 시켜놓는 식으로 일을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꼭 지들만 잘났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누구는 그런 얘기 못 해가지고 안 하고, 에? 그냥 현장이 잘 돌아가게끔 알아서 커버를 시켜주면서 해야 되는데, 아휴, 모르겠어요. 그냥 이게 나하고 안 맞는 건가 싶기도 하고, 뭐가 맞는지를 모르겠네요. 이 나이 먹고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 깝깝합니다.